영화로도 만들어진 소설 은교로 유명한 올해 일흔 살의 원로 소설가 박범신 씨가 성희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김나리 기자입니다.
칠십 세 소설가 이적요와 제자 서지우 사이에 나타나는 십칠 세 여고생 은교.
제가 어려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시죠?
세상 사람들은 칠십 노인하고 여고생 관계 그거 사랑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 더러운 스캔들이라고요.
세 명의 주인공 사이에 흐르는 미묘한 감정, 특히 원로 소설가와 여고생과의 파격적인 관계를 그려 화제가 됐습니다. 영화의 원작 소설을 쓴 박범신 씨가 성희롱과 성추행을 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전직 출판 편집자라고 밝힌 한 여성은 지난 이십 일 자신의 트위터에 박 씨가 출판사 편집자와 방송작가들과 가진 술자리에서 벌어진 일을 공개했습니다. 이 여성은 박범신 씨가 동석한 여성 팬들을 늙은 은교와 젊은 은교라고 부르고 편집장에게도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발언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여성도 박 씨가 여성들을 지칭할 때마다 숫자를 넣어 몇 번째 은교로 지칭했다며 자신의 번호를 물어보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논란이 일자 박범신 씨는 어제 저녁 자신의 트위터에 스탕달을 언급하며 사과글을 게시했다가 비난이 일자 삭제했습니다. 박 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 자신의 트위터에서 저급한 비유와 스캔들로 은교 이름이 번지고 있다며 문학으로서 말하지 않을 것이라면 은교를 버려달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나리입니다.
소설 은교의 박범신 작가와 박진성 시인 등 유명 문인들에게 성추행이나 성희롱을 당했다는 폭로가 에스엔에스에서 잇따르고 있어 문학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서영민 기자입니다.
전직 출판사 편집자인 A씨가 박범신 작가의 성추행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 년 전 방송 프로그램 제작자들과 가진 술자리에서 옆자리에 앉은 방송 작가와 팬에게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하는 것을 목격했다는 겁니다. 여성들을 젊은 은교나 늙은 은교로 부르며 성적인 농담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글에 언급된 사람들은 성희롱은 없었다며 성추행 의혹을 폭로한 A씨로 인해 모욕감과 불쾌감을 느꼈다고 반박했지만 논란은 커졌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미안하다는 내용의 글을 남기기도 했던 박 작가 역시 언행이 사려 깊지 못했다면서도 진위가 왜곡됐다고 해명했습니다.
제 불찰이 많다 하고 자책하고 있습니다. 네. 은교라고 하는 거기서 갈망의 대상이지 성적 대상이 아닙니다. 저는 그걸 방송 케이비에스 나가서도 합니다.
이에 앞서 박진성 시인의 경우 성희롱을 했다는 주장이 에스엔에스에서 제기된 뒤 추가 피해자들의 폭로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시집을 출판했던 출판사에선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는 입장까지 내놨습니다.
성희롱적인 그 어떤 문화, 일상화되는 속에서 오랫동안 지내왔다는 것. 흔히 말해서 풍류남아적인 뭐 기질이 있다든지, 음, 적건 크건, 음, 이런 문제에 연루돼 있을 것이다.
잇따르는 성추문이 문단의 고질병 때문이라는 지적과 함께 작가들의 자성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서영민입니다.
또 멧돼지가 출몰했습니다. 가을로 접어들면서 부쩍 자주 나타나는 멧돼지는 사실 난폭하다기보다는 겁이 많은 동물이라고 하는데요. 왜 도심에서는 이렇게 난동을 부릴까요? 박주린 기자입니다.
어둠이 깔린 야산을 엽사들이 수색합니다. 한 시간 반에 걸친 추격전 끝에 사살된 멧돼지 한 마리를 끌고 돌아옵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쯤 서울 종로구의 한 사찰에 멧돼지 세 마리가 나타났다는 신고가 접수됐고 이 가운데 한 마리가 사살됐습니다.
매일 두세 번씩 계속 그렇게 뭐 포획을 하고 있고 지금 전보전부터 지금까지 그 열두 마리를 포획을 했습니다.
지난주엔 서울 도심의 육 차선 도로를 건너던 멧돼지가 택시와 충돌하는가 하면 이백 킬로그램이 넘는 멧돼지가 수도권 아파트 단지를 한 시간 넘게 활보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멧돼지까지 왔는지 그 도대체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산에 사는 멧돼지가 도심까지 내려오는 건 개체수가 증가한 데다 각종 개발로 서식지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번식기인 겨울철을 앞두고 먹이를 찾는 활동이 왕성해지면서 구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출몰 횟수가 집중돼 있습니다. 멧돼지가 자주 출몰한다는 인왕산에 가봤습니다. 등산로 바로 옆에서 막 찍힌 듯한 발자국이 발견됩니다.
오늘 중으로 이제 지나간 발, 음. 세 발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보니까 선명하게 나타나잖아요.
멧돼지는 사람을 공격하는 난폭한 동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 성격은 정반대입니다. 조심스럽고 겁이 많은 편이지만 낯선 환경인 도심에선 불안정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방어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멧돼지가 사람은 먼저 겁을 냅니다. 도심에 출몰했을 경우는 평지에 몰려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먼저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멧돼지와 마주쳤을 때 소리를 지르며 도망치거나 물건을 던지는 행동은 더 자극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장애물 뒤로 숨거나 높은 곳으로 이동한 뒤 일일구에 신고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린입니다.
지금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에서는 불꽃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수만 발의 불꽃이 가을밤 하늘을 화려하게 수놓고 있는데요. 현장 가보실까요? 김윤아 기자 전해주십시오.
네, 밤 여덟 시부터 시작된 부산 불꽃축제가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가을 밤하늘을 도화지 삼아 형형색색의 불꽃들을 피어나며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광안 해변가를 가득 메운 관람객들은 탄성을 터뜨리며 화려한 불꽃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열두 번째를 맞은 올해 불꽃축제 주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사랑 이야기입니다. 이천삼십 년 부산 등록 엑스포 유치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광안대교와 바다 위 여덟 척의 바지선에서 팔만 발의 불꽃을 밤하늘에 피우고 있습니다.
광안대교에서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는 나이아가라 불꽃과 지름 사백 미터의 초대형 불꽃도 화려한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올해 불꽃축제는 부-, 무대 행사와 거리 공연 등을 없애는 대신 예년보다 한층 다양한 불꽃쇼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가을 밤바다를 밝히는 낭만적인 불꽃의 향연은 밤 아홉 시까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불꽃축제가 열리고 있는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엠비씨 뉴스.
영화로도 만들어진 소설 은교로 유명한 올해 일흔 살의 원로 소설가 박범신 씨가 성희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김나리 기자입니다.
칠십 세 소설가 이적요와 제자 서지우 사이에 나타나는 십칠 세 여고생 은교.
제가 어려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시죠?
세상 사람들은 칠십 노인하고 여고생 관계 그거 사랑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 더러운 스캔들이라고요.
세 명의 주인공 사이에 흐르는 미묘한 감정, 특히 원로 소설가와 여고생과의 파격적인 관계를 그려 화제가 됐습니다. 영화의 원작 소설을 쓴 박범신 씨가 성희롱과 성추행을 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전직 출판 편집자라고 밝힌 한 여성은 지난 이십 일 자신의 트위터에 박 씨가 출판사 편집자와 방송작가들과 가진 술자리에서 벌어진 일을 공개했습니다. 이 여성은 박범신 씨가 동석한 여성 팬들을 늙은 은교와 젊은 은교라고 부르고 편집장에게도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발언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여성도 박 씨가 여성들을 지칭할 때마다 숫자를 넣어 몇 번째 은교로 지칭했다며 자신의 번호를 물어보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논란이 일자 박범신 씨는 어제 저녁 자신의 트위터에 스탕달을 언급하며 사과글을 게시했다가 비난이 일자 삭제했습니다. 박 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 자신의 트위터에서 저급한 비유와 스캔들로 은교 이름이 번지고 있다며 문학으로서 말하지 않을 것이라면 은교를 버려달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나리입니다.
성시인의 경우 성희롱을 했다는 주장이 에스엔에스에서 제기된 뒤 추가 피해자들의 폭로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시집을 출판했던 출판사에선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는 입장까지 내놨습니다.
성희롱적인 그 어떤 문화, 일상화되는 속에서 오랫동안 지내왔다는 것. 흔히 말해서 풍류남아적인 뭐 기질이 있다든지, 음, 적건 크건, 음, 이런 문제에 연루돼 있을 거다.
잇따르는 성추문이 문단의 고질병 때문이라는 지적과 함께 작가들의 자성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서영민입니다.
또 멧돼지가 출몰했습니다. 가을로 접어들면서 부쩍 자주 나타나는 멧돼지는 사실 난폭하다기보다는 겁이 많은 동물이라고 하는데요. 왜 도심에서는 이렇게 난동을 부릴까요? 박주린 기자입니다.
어둠이 깔린 야산을 엽사들이 수색합니다. 한 시간 반에 걸친 추격전 끝에 사살된 멧돼지 한 마리를 끌고 돌아옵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쯤 서울 종로구의 한 사찰에 멧돼지 세 마리가 나타났다는 신고가 접수됐고 이 가운데 한 마리가 사살됐습니다.
매일 두세 번씩 계속 그렇게 뭐 포획을 하고 있고 지금 전보전부터 지금까지 그 열두 마리를 포획을 했습니다.
지난주엔 서울 도심의 육 차선 도로를 건너던
영화로도 만들어진 소설 은교로 유명한 올해 일흔 살의 원로 소설가 박범신 씨가 성희롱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김나리 기자입니다.
칠십 세 소설가 이적요와 제자 서지우 사이에 나타나는 십칠 세 여고생 은교.
제가 어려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시죠?
세상 사람들은 칠십 노인하고 여고생 관계 그거 사랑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 더러운 스캔들이라고요.
세 명의 주인공 사이에 흐르는 미묘한 감정, 특히 원로 소설가와 여고생과의 파격적인 관계를 그려 화제가 됐습니다. 영화의 원작 소설을 쓴 박범신 씨가 성희롱과 성추행을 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전직 출판 편집자라고 밝힌 한 여성은 지난 이십 일 자신의 트위터에 박 씨가 출판사 편집자와 방송작가들과 가진 술자리에서 벌어진 일을 공개했습니다. 이 여성은 박범신 씨가 동석한 여성 팬들을 늙은 은교와 젊은 은교라고 부르고 편집장에게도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발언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여성도 박 씨가 여성들을 지칭할 때마다 숫자를 넣어 몇 번째 은교로 지칭했다며 자신의 번호를 물어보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논란이 일자 박범신 씨는 어제 저녁 자신의 트위터에 스탕달을 언급하며 사과글을 게시했다가 비난이 일자 삭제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린입니다.
지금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에서는 불꽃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수만 발의 불꽃이 가을밤 하늘을 화려하게 수놓고 있는데요. 현장 가보실까요? 김민아 기자 전해주십시오.
네, 밤 여덟 시부터 시작된 부산 불꽃축제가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가을 밤하늘을 도화지 삼아 형형색색의 불꽃들이 피어나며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광안 해변가를 가득 메운 관람객들은 탄성을 터뜨리며 화려한 불꽃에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열두 번째를 맞은 올해 불꽃축제 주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사랑 이야기입니다. 이천삼십 년 부산 등록엑스포 유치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광안대교와 바다 위 여덟 척의 바지선에서 팔만 발의 불꽃을 밤하늘에 피우고 있습니다. 광안대교에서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는 나이아가라 불꽃과 지름 사백 미터의 초대형 불꽃도 화려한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올해 불꽃축제는 부-, 무대 행사와 거리 공연 등을 없애는 대신 예년보다 한층 다양한 불꽃쇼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가을 밤바다를 밝히는 낭만적인 불꽃의 향연은 밤 아홉 시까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불꽃축제가 열리고 있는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엠비씨 뉴스.
영화로도 만들어진 소설 은교로 유명한 올해
박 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 자신의 트위터에서 저급한 비유와 스캔들로 은교 이름이 번지고 있다며 문학으로서 말하지 않을 것이라면 은교를 버려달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나리입니다.
소설 은교의 박범신 작가와 박진성 시인 등 유명 문인들에게 성추행이나 성희롱을 당했다는 폭로가 에스엔에스에서 잇따르고 있어 문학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서영민 기자입니다.
전직 출판사 편집자인 A씨가 박범신 작가의 성추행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 년 전 방송 프로그램 제작자들과 가진 술자리에서 옆자리에 앉은 방송 작가와 팬에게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하는 것을 목격했다는 겁니다. 여성들을 젊은 은교나 늙은 은교로 부르며 성적인 농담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글에 언급된 사람들은 성희롱은 없었다며 성추행 의혹을 폭로한 A씨로 인해 모욕감과 불쾌감을 느꼈다고 반박했지만 논란은 커졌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미안하다는 내용의 글을 남기기도 했던 박 작가 역시 언행이 사려 깊지 못했다면서도 진위가 왜곡됐다고 해명했습니다.
제 불찰이 많다 하고 자책하고 있습니다. 네. 은교라고 하는 거기서 갈망의 대상이지 성적 대상이 아닙니다. 저는 그걸 방송 케이비에스 나가서도 합니다.
이에 앞서 박진성
던 멧돼지가 택시와 충돌하는가 하면 이백 킬로그램이 넘는 멧돼지가 수도권 아파트 단지를 한 시간 넘게 활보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멧돼지까지 왔는지 그 도대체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산에 사는 멧돼지가 도심까지 내려오는 건 개체수가 증가한 데다 각종 개발로 서식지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번식기인 겨울철을 앞두고 먹이를 찾는 활동이 왕성해지면서 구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출몰 횟수가 집중돼 있습니다. 멧돼지가 자주 출몰한다는 인왕산에 가봤습니다. 등산로 바로 옆에서 막 찍힌 듯한 발자국이 발견됩니다.
오늘 중으로 이제 지나간 발, 음. 세 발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보니까 선명하게 나타나잖아요.
멧돼지는 사람을 공격하는 난폭한 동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 성격은 정반대입니다. 조심스럽고 겁이 많은 편이지만 낯선 환경인 도심에선 불안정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방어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멧돼지가 사람은 먼저 겁을 냅니다. 도심에 출몰했을 경우는 풍지에 몰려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먼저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멧돼지와 마주쳤을 때 소리를 지르며 도망치거나 물건을 던지는 행동은 더 자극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장애물 뒤로 숨거나 높은 곳으로 이동한 뒤 일일구에 신고하는 게 바람직합니다.